시크릿 발매를 하는 곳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상자의 상자입니다. 오늘 사월 십육일 조던 원 코트퍼플 제품의 공식 발매 일정이 잡혔습니다. 국내에서는 총 다섯 군데, 다섯 군데의 발매 일정 안내가 오늘 공지가 다 나왔고요. 현재 나와 있는 국내에서 응모할 수 있는 다섯 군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시크릿 드로우를 하는 곳도 있으니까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발매 같은 경우에는 모두 온라인 드로우로 발매가 되고, 오프라인 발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이번에도 오프라인 발매는 하지 않고 모두 온라인 드로우 추첨을 통해 갖고 발매가 되는 걸로 안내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가장 급한 두 곳, 가장 급해요. 이거 빨리 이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해야 됩니다. 이 두 곳 같은 경우는 정말 급합니다. 지금 내일 오전까지이기 때문에 빨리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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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발매 매장 카시나. 카시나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드로우로 발매가 진행이 되고 지금 드로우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 여덟 시까지, 내일 오전 여덟 시까지만 드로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셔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 뭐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냥 새벽에 하지라고 하면은 분명히 늦잠 자거든요. 지금 가세요. 지금, 지금. 두 번째 발매 매장은 훕시티 온라인 사이트입니다. 훕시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상한, 이상한 매장이 아니고 동대문에 있는 정식 발매 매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상한 사이트인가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진짜 정식으로 발매를 하는 그런 매장이고 정말 조던 발매에 있어갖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런 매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초록색 창에다가 훕시티 쳐갖고 들어가셔갖고 바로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훕시티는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카시나, 훕시티 이 두 가지는 급합니다. 지금 보시자마자 영상 잠깐 정지하고 바로 가서 신청을 하세요. 됐다. 좀 천천히. 네, 그리고 세 번째 발매 매장은 아트모스입니다. 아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금요일인 십칠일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십오 시, 세 시까지 딱 세 시간만 드로우를 신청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응모를 세 시간만 받는다는 거예요. 카시나, 훕시티 이 두 가지는 지금 빨리 하시고, 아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열두 시에 알람 설정해 주시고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총 세 시간, 세 시간 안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것도 점심시간인데 아, 점심 먹고 해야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분명히 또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열두 시부터 십 분 간격으로 알람 쫙쫙 해놓고 이거 먼저 하고 밥 먹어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열두 시부터 십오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만 신청을 받고 그날 발표를 해줍니다. 신청을 할 때 온라인 구매를 할 거냐, 명동에서 구매를 할 거냐, 압구정에서 구매를 할 거냐, 이렇게 세 가지 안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서울에 계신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오프라인으로 빨리 받아볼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그 뭐냐, 거기 아이씨, 나이 먹나봐. 맨날 까먹어. 네 번째 발매 매장은 바로 제이디스포츠입니다. 제이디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뭐 강남에도 있고 명동에도 있고 매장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멀티샵입니다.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죠. 제이디스포츠 그리고 온더스팟의 신발이 나온다 그러면은 물량 폭발하는 거다. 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직 온더스팟 같은 경우에는 발매 공지가 뜨지 않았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 네, 일단 네 번째 발매 매장은 제이디스포츠고, 제이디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응모를 하는데 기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사월 십팔일 토요일 열두 시부터 다음 주인 사월 이십일 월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사 구 분까지 토, 일, 월 이렇게 삼 일에 걸쳐갖고 응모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신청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이라고 또 까먹어요. 주말이라고 또 까먹으니까 토요일날 그냥 빨리 신청하고 주말 편하게 보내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맨날 까먹어. 주말인데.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발매 매장은 나이키 공식 사이트인 나이키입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팔일 이번 주 토요일날 오전 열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한 시간만, 한 시간만, 한 시간만 응모를 받습니다. 네, 나이키 공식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알람 설정 해두시고 열 시 땡 하면 바로 들어가서 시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분명히 사람들 몰릴 거고 잘못하면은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나이키가 빵빵빵 터지는 거는 아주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땡 하면 들어가서 바로 신청을 하시는 것을 가장 권장드립니다. 네, 딱 한 시간 신청받고 바로 한 시간 뒤인 열두 시에 당첨자를 발표한다고 하니까 절대 까먹지 마시고 한 시간 안에 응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첨이 되면은 구매가 가능한 온라인 링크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럼 그 링크 들어가갖고 구매를 하시면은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이렇게 택배로 도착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그리고 온더스팟 같은 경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직 발매 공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온더스팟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 자체도 모릅니다. 네, 그리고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시크릿 발매를 하는 곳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바로 상자의 신발 상자입니다. 뭐, 나도 할 거야. 네, 제 채널에서도 조던 원 코트퍼플 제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당첨이 되면 저는 현재 지금 해외, 해외 응모 사이트들도 거의 싹 다 돌려놨고, 앞서 말씀드렸던 카시나, 훕시티 이렇게 두 가지도 이미 신청을 해놨습니다. 이미 신청을 해놨고 내일부터 해갖고 나이키 공식 사이트, 아트모스, JD스포츠 이렇게 세 군데도 더 넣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총 다섯 군데에다가 해외 발매처들 넣은 것들까지 해서 여러 군데 응모를 넣어놨는데요. 만약에 제가 어느 한 곳에서라도 당첨이 되면은 조던 원 코트퍼플 제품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이 되면, 당첨이 되면, 당첨이 되면 우선 제 경력을 소개해 드리자면은 근 육 년 동안 당첨이 된 적이 한 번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 조던 원 코트 퍼플이 당첨되기 위해서 육 년 동안 스택을 쌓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꼭 될 거예요. 제발. 예, 사실 뭐 제가 보라 색깔을 그렇게 좋아하는 컬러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워낙 많은 넘버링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신청을 해놨는데 사실 이걸 받아도 제가 잘 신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만약에, 정말 만약에 육 년 만에 한번 처음 당첨이 되는 거라고 하면은 제가 이거를 드리겠습니다. 리뷰 한 번만 찍고, 예, 리뷰만 찍을게요. 실착 안 하고 리뷰 한 번만 찍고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당첨도 기원을 드리지만 제 당첨도 여러분들이 기원을 해주세요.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거는 행복회로 그냥 풀가동 시키는 거다. 미쳤다. 이거 다섯 군데에서 다 된다. 나이키 공식 사이트, 카시나, 훕시티, JD스포츠, 아트모스 다섯 군데가 다 돼서 내가 만약에 조던 원 코트 퍼플을 다섯 개가, 다섯 개를 살 수 있게 된다. 그러면 다섯 개를 드립니다.
이건 아닌가? 네, 제 채널만 봐도 정말 이 조던 원 코트퍼플에 대해서 기대감을 갖고 있고 꼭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되면은 저는 안 신을 컬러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신을 수 있는 뭐 그런 옷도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고 보라 색깔이 사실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색깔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첨이 되면, 만약에 만약에 당첨이 되면은 추첨을 통해서 드릴 거고, 당첨이 안 되면은 네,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뭐 없으니까. 당첨이 안 되면은 아, 저 새끼 또 당첨 안 됐구나, 이것만 좀 양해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제가 되면은 저는 신을 수가 없는 컬러기 때문에 소화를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지, 되면은 되는 족수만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당첨도 조금 응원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당첨은 제가 정말 언제나 응원을 하고 있으니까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고, 저도 조금만 껴주세요. 제발 당첨 좀. <laughs> 아, 당첨이 된 적이 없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공약 걸면은 당첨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막 다른 온라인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도 막 만약에 제가 당첨이 되면은 한 분한테 피자 싸드릴게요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렇게 게시글 적으면은 그분이 당첨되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다섯 군데 응모하면서 아, 상자가 되면은 하나 더 신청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재미로 육 년간 당첨이 된 적이, 당첨이라는 거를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재미로만, 재미로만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발매하는 다섯 군데, 그리고 시크릿으로 발매하는 제 채널, 예, 소개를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있으면은 빨리 가셔갖고 이 두 군데, 훕시티랑 카시나 이렇게 두 군데 먼저 신청을 빨리 하시길 바라겠고, 내일부터 진행되는 조던 원 코트퍼플 제품의 드로우 응모에 까먹지 마시고 신청 꼭 하셔갖고 추첨에 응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신청을 안 하면은 기회조차 없는데 신청을 하면은 그래도 기회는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꼭 추첨에 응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무슨 내가 나이키 관계자인가? 어? 네, 그러면은 지금 빨리 두 군데 먼저 신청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사하십시오. 나도.